안녕하세요. 실버핸드입니다. 오늘은 라운드 cabochon 난집과 오벌 cabochon 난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보석을 준비해서 만들려다가 진짜 보석이 아니어도 괜찮겠다는 생각에 왁스를 깎아서 만들어 봤습니다. 실제로 보석 모양으로 깎아서 속파기를 하고 은이나 황동으로 주물 작업을 해서 보석처럼 세팅해도 꽤 괜찮습니다. 먼저 라운드 cabochon 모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본인이 원하는 보석 크기만큼 왁스를 잘라서 물레에 붙입니다. 적당한 두께와 적당한 크기로 깎습니다. 납작하거나 볼록하거나 원하는 대로 만들면 됩니다. 동그란 모양이 완성되면 물레에서 떼어냅니다. 자른 단면을 다듬습니다. 작고 동그란 모양이라 잡기 힘들기 때문에 사포에 문지르듯이 줄을 아래에 놓고 문질렀습니다. 마무리는 때타올로 문지릅니다. 때타올 대신에 토치로 해도 괜찮습니다. 9.7mm 라운드 cabochon 보석이 만들어졌습니다. cabochon 난집 만들 준비를 합니다. 보석이 들어가기 충분한 크기의 왁스를 잘라서 물레에 붙이고 깎습니다. 보석 크기에 맞게 평칼을 이용해서 알짜리를 파냅니다. 너무 크게 파졌으면 살짝 떼우고 다시 파내면 됩니다. 딱 맞게 파셨습니다. 알짜리 크기에 맞춰서 적당한 두께로 깎습니다. 깊이는 보석이 너무 많이 잠기지 않게 적당히 파냅니다. 알짜리, 두께, 깊이가 다 됐으면 물레에서 떼어냅니다. 떼어낸 자리를 다듬고 때타올을 이용해서 마무리합니다. 이렇게 라운드 cabochon 왁스 보석과 난집이 완성됐습니다. 오벌 cabochon 보석을 만들기 위해 적당한 덩어리 왁스를 준비합니다.
타원자를 보고 모양과 크기를 정합니다. 타원자가 없으면 그냥 느낌대로 만들어도 됩니다. 저는 16mm 모양에 맞출 생각입니다. 물레로 16mm에 맞춰서 깎습니다. 오벌 모양이지만 기본은 라운드 모양으로 시작합니다. 지름을 맞춘 뒤 둥글게 캐보션 모양으로 깎습니다. 캐보션 형태가 완성되면 물레에서 떼어냅니다. 뒷면을 타원자에 대고 깎아낼 부분을 표시합니다. 표시한 부분을 확인하고 깎아냅니다. 각지지 않게 전체적으로 둥글게 깎습니다. 고운 줄로 다듬고 때타올로 문질러서 마무리합니다. 13에 16mm 오벌 캐보션 보석이 완성됐습니다. 오벌 난집을 만들 적당한 두께의 판왁스를 준비합니다. 세팅되는 보석을 올리고 보석 크기를 표시합니다. 보석이 들어가는 자리를 다듬을 수 있을 만큼 남기고 드릴로 뚫습니다. 뚫은 자리를 다듬습니다. 중간중간 보석을 넣어보면서 최대한 딱 맞게 다듬습니다. 다듬는 게 끝나면 테두리 부분을 여유있게 자른 뒤 적당한 크기의 면이 깨끗한 판왁스 위에 놓고 알자리 안쪽 부분을 인두로 붙입니다. 돌출된 왁스는 긁어서 평을 맞춥니다. 알자리에 맞춰서 난집 두께를 컴퍼스로 표시합니다. 표시선에 맞춰서 깎습니다. 어느 정도 깎은 뒤 앞판과 뒷판 사이를 다시 한번 붙이고 다듬습니다.
중간중간 보석을 넣어보고 느낌에 맞게 조절하면서 깎습니다. 뒷판이 두꺼우면 컴퍼스로 표시하고 깎아서 맞춥니다. 뒷판을 붙일 때 두께를 맞춰놓고 붙여도 좋습니다. 뒷판을 평평하게 하려다가 전체적으로 둥글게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 둥글게 해보기로 생각을 바꿨습니다. 뒷판을 둥글게 하니 두께감이 커서 무게도 줄일 겸 가운데를 크게 뚫으려고 컴퍼스로 표시했습니다. 드릴로 뚫는 와중에 뒤를 둥글게 했는데 가운데를 크게 뚫는 건 별 의미가 없다는 생각이 들어서 구멍을 메우고 처음 생각대로 뒷판을 평평하게 하기로 다시 생각을 바꿨습니다. 간혹 뒤가 막혀있는 난집을 느낌을 보려고 보석을 넣었다가 살짝 끼어서 나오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모양이 둥글기 때문에 손에 잡히지 않아서 굉장히 짜증나는 상황이 종종 생깁니다. 그래서 뒤쪽에 작은 구멍을 뚫어놓고 보석을 밀어서 쉽게 뺄 수 있게 합니다. 뒤쪽이 막힌 것보다 뚫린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다시 뚫었습니다. 드릴과 라운드바, 작은 베줄을 이용해서 다듬습니다. 뒤쪽을 완전히 굴리는 대신 모서리 부분만 살짝 굴려봤습니다. 마무리 다듬기는 때타올을 이용합니다. 이렇게 오벌 캐보션 왁스 보석과 난집이 완성됐습니다. 오늘은 대표적인 캐보션 난집 두 가지를 만들어 봤습니다. 다음은 난집 짜깁기를 활용해서 캐보션 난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